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가복음 11장 24절에 있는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니라. 예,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선교사로 갔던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캄보디아에서 1년간 살았던 이야기입니다. 먼저 숨은 그림 찾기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디 있는지 혹시 보이십니까? 예, 무슨 색깔 옷을 입고 있을까요? 예, 저기 맨 밑에 분홍 색깔, 예, 입고 있는 사람이 접니다. 예, 천명 선교사 교육을 받고 이 캄보디아로 가서 이 캄보디아 청년들을 모집하여 선교사 훈련을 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주민들이랑 함께 찍었습니다. 여기서는 좀 더 찾기 쉽죠? 예, 이 사진은 2011년도에 이 캄보디아 청년 선교사 1기 12명을 훈련하고 또 졸업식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제 교육을 3개월간 받고 캄보디아 각 지역으로 2명씩 짝을 지어 파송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정중앙에 계신 분은 캄보디아 연합회장이고, 오른쪽은 한국에서 와 캄보디아의 갈렙센터 선교를 세우고 지금까지 담당하고 있는 김동혁 선교사. 저는 남자 딘, 그리고 왼쪽에 키가 작지만 흰옷을 입지 않고 웃고 있는 제 파트너 필리핀 간호사 지하이 이 여자 딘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이제 한국에서 온 대륙 선교회 중학교 2학년 학생들과 선교사들과 함께 캄보디아 시장에서 찬양을 부르고 또 worship 댄스를 하고 노방전도를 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아직 불교가 90% 이상 가까이 있는 캄보디아에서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2011년도에 선교사 훈련을 할 뿐만이 아니라 김동혁 선교사는 캄보디아의 정부의 정식 학교 인가를 받고 삼육 따게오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1학년을 시작하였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합해서 총 34명이었는데 2016년도에 방문하여 보니 다 모여서 찍은 사진은 아니지만 5년 만에 170명 가량 정도 되었습니다. 이때에 아드라 봉사단으로 가서 이렇게 쌀도 주고 또 이렇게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 학교는 학생을 뽑는 방법이 아주 특이합니다. 캄보디아는 매우 교육 환경이 열악해서 수도에 있는 학교 외에는 미술과 음악 수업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따게오 삼육학교는 정규 교육에 또 이 지역에서는 없는 한국어, 또 미술, 음악도 있어서 수준도 높고 새 건물에 또 기숙사도 학비도 전액 무상 교육입니다. 그런데 이 학교가 뽑는 순서가 특별한데 이 공부 잘하는 순서로 뽑지 않습니다. 어떤 순서로 뽑냐면 가장 못 사는 순서대로 뽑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아, 두 번째는 편모, 편부, 세 번째로는 가난한 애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과 1대1 매칭이 되어 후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는 천명 선교사를 2011년도에 31기로 지원하게 되어 이곳에 가게 되어 1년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있으면서 제 파트너와 함께 있었던 몇 가지 일을 나눌까 합니다. 먼저 이 캄보디아는 폴포트라는 사람에 의해 1975년경 3년 7개월간 전체 인구 700만 명 중에 3분의 1에 해당하는 200만 명이 학살을 당합니다. 선생님으로부터 사자가 들어가는 사람들을 다 죽였으며 그가 공산당으로 오래 치리하기 위해서 심지어 손에 굳은 살이 없으면 노동을 안 하고 배운 게 있다 하여 똑똑할까봐 모두 다 강제 이동을 시킨 다음에 노동으로 혹사시켜서 병들어 죽게 했습니다. 일명 킬링필드라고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2011년도에 갔을 때도 한 30년 뒤인데 이 제대로 된 학교가 거의 없었고 오후 수업에는 돈을 내야지 학교에서 선생님들에게 수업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의료진은 더 심각했습니다. 나라 전체에는 약 타는 곳이 전부였고 병원은 가려면 수도에 가야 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갔을 때 저는 이 장례식을 자주 보게 되었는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이 세 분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로는 이 볼 안에 큰 악성 종기가 있는 할머니였는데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다 보니 처음에는 이 볼 안쪽에 있었는데 구멍이 생기고 점점 커져서 이 바깥으로 뻥 뚫어서 나온 겁니다. 누워서 앓다가 결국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제가 경험한 첫 장례식이었는데 자주 찾아가고 기도드리고 또 드레싱 해드리던 분이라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여자아이가 아프다 하여 찾아갔는데 정말 깜짝 놀란 게 1, 2분마다 전신을 떨면서 간질을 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계속했습니다. 아마 덥고 깨끗하지 못할 뿐 아니라 그 나라는 빗물을 받아먹고 사는 덕에 그 나라에서 어릴 때 자주 걸리는 병 같아 보였습니다. 2, 3분마다 간질을 떨고 있는데 마땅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라 부모님은 주술사를 불러서 안티프라민 같은 약을 바르고 주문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도 제대로 못하고 나왔는데 바로 다음 날 죽었다는 장례식 음악이 마을 전체에 울려 퍼지는데 이번에는 더 가슴이 안타까웠습니다. 캄보디아는 장례식이 있는 날에는 3일 낮밤 동안 온 마을이 다 들릴 정도로 장례식 음악을 틀어놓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저희가 사는 곳에 작은 마을 세 개가 붙어 있는데 가장 못 사는 마을에 이장의 손녀가 아파서 가봤더니 그동안 안식일마다 오후 분교 때 자주 성경 이야기를 듣고 보았던 아이였습니다. 보통에는 무슨 질병이 있는지 머리에 물이 차는 것처럼 물컹물컹해져서 저와 제 필리핀 파트너가 가서 머리도 깎고 천연 항생제 프로폴리스를 뿌려주면 다음에 가보았을 때는 좋아지고 대부분 나았던 아이였는데 이번에는 가보니까 그 두 번째 아이처럼 눈을 못 뜨고 시름시름 앓고 있었고 정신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자주 걸리는 그 나라의 또 질병 같아 보였습니다. 도와주고 싶은데 그동안 하나님 이야기를 들어왔던 아이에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약을 겨우 입에 떠넣어주고 특별히 기도해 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예, 선교사로 가기 전에 책을 읽어보면 선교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여서 나았다는 기적 같은 일이 있었기에 정말 저에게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기적을 보여주셨으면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 말로는 이제 프레아 예수 츠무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한마디밖에 못해서 나머지는 또 영어로 하다가 또 마지막 20분은 그 앞에서 부모님이 듣던 말던 한국어로 기도를 했습니다. 집에 와서도 기도의 동산에 가 기도를 한두 시간 동안 낫게 해달라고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더더욱 제 파트너가 딴 데 어디 갔을 때라 기도밖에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그 부모님이 제가 주었던 약을 타러 찾아온 것입니다. 제가 준 약을 먹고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제가 준 약은 두세 살짜리가 먹는 감기 시럽약이었는데 저는 알았습니다. 그 약 때문에 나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셨구나.
근데 그 부모님은 다 나아가는지 알고 안심하는 듯 했습니다. 제 파트너가 돌아오면 빨리 찾아가 봐야지 했는데 그만 그 다음 날 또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듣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장례식 하는 그 집을 찾아갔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 조금 좋아졌던 소식에 안심했던 제 자신이 자책이 되기도 했습니다. 더 빨리 파트너와 찾아가고 또 간호하고 기도를 더 열심히 했더라면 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제대로 된 의료시설이 없어 지금도 많은 아이들이 향토병으로 지병으로 죽어가는 곳이 캄보디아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경험만 허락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파트너와 마을 방문을 갔는데 할머니가 배가 불룩해져서 누워 있었습니다. 손으로 눌러보니까 손가락이 대로 배가 들어갔다가 한참 뒤에 나왔습니다. 복수가 찬 것 같았고 얼굴도 많이 붓고 눈에는 황달기가 있었습니다. 숨을 헐떡이셨고 거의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 계셨습니다. 저는 선교사로 갈 때 혈압 재는 것밖에 배워간 게 없고 제대로 된 약은 없고 그때 숯가루밖에 없었습니다. 제 파트너도 간호사지만 의료도구가 없었기 때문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숯가루를 타서 먹이고 기도하고 오는 일이 최선이었습니다. 꼬박꼬박 찾아가서 숯가루를 먹이고 몇 번 먹일 수 있는 양을 드리고 오곤 했는데, 그런데 이 할머니는 다른 분과는 다르게 우리가 기도할 때 아멘, 아멘 하면서 고개를 끄덕이었습니다. 그리고 갈 때 손을 꼭 잡아 주었습니다. 그렇게 한두 달간 약을 드리고 했었는데 어느 날 안식일인데 이 할머니가 환한 얼굴로 웃으면서 자기 발로 걸어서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오라고 말도 하지도 않았는데 자기 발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나았다고, 하나님이 나를 낫게 해주셨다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을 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1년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올 때도 이 불심이 가득한 마을 사람 앞에서 잘못하면 향촌 같은 사회라 이 왕따를 당할 수도 있는데 이 선교사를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이 나를 낫게 해주셨다고 하는 그 모습이 지금도 잊을 수 없고 눈에 생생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이스라엘이 70년이 차면 바벨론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아픈 가운데 있지만 힘들고 여러 고민 가운데 있어도 나를 낫게 하시고 반드시 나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약속하신 하나님이 지금 내 뒤에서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도와주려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행복할 수 있고 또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정말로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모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1년 선교사를 마치며 이제 소감을 쓰게 되는데, 그때 썼던 이야기가 그 당시에 재림신문에 게재된 이야기가 있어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마칠까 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이 약하고 또 목회에 대한 소명이 흔들릴 때 이 선교사를 간 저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많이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캄보디아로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나서 가서 제일 먼저 한 일은 이 기숙사와 학교를 짓는 일이었습니다. 대륙 선교사에서 땅을 2만 평 주고 또 그곳 담당자로 김동혁 선교사가 있었는데 천명 선교사의 선교사를 요청하여 저와 파트너가 가게 된 것입니다. 가보니 이 선교사가 사는 집과 식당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2만 평의 땅이 이제 망고 농장이었기 때문에 200그루의 정도가 망고 나무가 있었는데, 저는 그때 5종류의 망고가 그곳에 심겨져 있어서 망고를 많이 먹으면 피부에 뭐가 올라오는데 올라올 때까지 한없이 먹었습니다. 근데 처음으로 한 일이 이제 선교사 교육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곳에 나무를 두 그루 베면 건물 하나를 지을 수 있는데, 이 세 달간 인부들이랑 땅도 파고 돌도 나르고 시멘트도 비비고 해서 대략 3, 4천 원 만 원으로 여기숙사와 남기숙사 두 개 교실이 있는 이 학교를 지었습니다. 이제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캄보디아 전역에 1년간 선교사로 헌신할 청년들을 모집하였는데 여러분 몇 명이 나왔을까요?
저희는 그래도 기대하기에 20명 정도 이상만 와도 성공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몇 명이 왔냐면 아주 작은 학생 같은 아이와 또 한 청년이 왔는데 그 청년은 중고등학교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 선교사 훈련을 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교육을 할 수 없어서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 담당자인 김동혁 선교사는 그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었는지 며칠 뒤 저희 말고도 한국인 대륙 선교사가 몇 명 더 있었는데 선교사를 다 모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6시부터 점심 12시까지 짧지만 금식 기도회를 하자고 하였습니다. 그날 아침 6시에 모여서 말씀을 읽고 나누고 기도하기를 계속하였습니다. 모두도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였고 이곳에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흐를 수 있도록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이제 다시 얼마 뒤 캄보디아 전역에 공고를 내게 되었는데 기도하다가 아이디어를 얻으셨는지 선교사님은 1년간 봉사할 선교사를 모집하는 것이 아니라 21일간 청년 캠프를 한다고 내었습니다. 이 마음을 졸이며 아무 소식을 들은 것이 없이 시작하기로 한 당일날이 되었는데 캄보디아 청년들이 얼마나 온지 아십니까? 무려 저희 기대의 2배 이상인 40명 이상의 청년들이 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손뼉을 치며 즐거워하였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21일간 캠프를 하게 되었고 그중 40명 중 마지막 날 다시 하나님께 1년간 삶을 드릴 것을 호소하였을 때 12명이 지원을 하여 다시 3개월간 훈련을 받고 캄보디아 전역으로 둘씩 파송되어 하나님을 위해 일하다가 무사히 1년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뿐 아니라 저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저에게뿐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그 땅에 복음의 씨앗이 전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보고 저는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캄보디아는 어떤 나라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앙코르와트에도 가면 다 벽에 무엇이 새겨져 있냐면 한 곳도 빠짐없이 뱀신이 뱀이 곳곳에 기록될 만큼 새겨져 있는 것만큼 이 사단이 점령하고 있는 땅입니다. 성경에서 이 사단은 뱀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캄보디아뿐 아니라 이 동남아시아 불교 국가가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이 불교 국가에 머무른 나라들은 아직까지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기독교를 받아들인 나라는 대부분 비약적인 발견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캄보디아인들도 이제는 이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26장 4절에도 뭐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냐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어느 누구도 올바른 길과 잘못된 길이 놓여 있는데 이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어떻게 되는지 믿지 않은 자들이 다 보고 듣고 또 알도록 해놓으셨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뿐 아니라 세계 역사 기록에도 기록되어 있고 또 대표적으로 기독교 국가인 미국이 세계 강대국이며 또 우리나라도 4명 중에 1명이 기독교인인 한국도 많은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땅의 복의 소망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백성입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두신 천국 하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백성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시고 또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경험을 또 저뿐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이루시기를 원하시고 또 예비해 두셨습니다. 오늘 두서없고 부족한 이야기였지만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에, 이 병원에 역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더 사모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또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과 함께 살고 또 매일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상한 자, 또 고민과 염려로 마음이 아픈 자 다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평강의 왕이시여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